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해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매입한 캐딜락 차량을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제가 김해 장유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 여성 운전자분께서 신차 출고하시면서 저에게 판매한 차량입니다. 차량 출고가 대비 매우 합리적인 금액이고 차량 출고가가 7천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 지금 현재 판매되는 금액은 1,000만 원 초반대에 판매되고 있어서 대략 6천만 원 정도 감가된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캐딜락 차량인데요. 제가 중고차 차량을 매입해서 깔끔하게 상품화 작업도 하고 그리고 엔카에서 진단도 받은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 하나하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옵션 내용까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캐딜락 차량이고요. 제가 매입했을 때 정말 깔끔한 차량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2016년식 차량인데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네, 매우 깔끔한 상태이고, 그리고 차 외관 색깔은 지금 쥐색이고요. 차량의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문제 없고, 지금 외관 디자인이 약간 우주선 같이 그렇게 생겼는데 지금 봐도 지금 한 대략 9년이 지난 지금도 외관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아주 멋진 그런 미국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은 2016년식 차량이고 그 CTS 차량입니다. CTS 3세대 차량이고 가솔린 터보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이고 사륜 모델입니다. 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아주 멋진 디자인이고, 여기서 봤을 때 여기서 보시면은 네, 이 캐딜락의 엠블럼이 아주 멋있고, 그리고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진 그 데이라이트, 그다음에 HID도 있습니다. 전방 센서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 차량은 제가 차량을 매입해서 엔카 진단을 한 차량입니다. 엔카 진단에서 사고 없다, 무사고 차량으로 판정된 그런 차량이고, 위에 보시면 썬루프도 이렇게 두 군데 있는 썬루프가 있습니다. 썬루프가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흠잡을 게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트렁크는 아쉽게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 수동식이고요. 수동식 트렁크고, 네. 트렁크는 아주 넓습니다. 트렁크가 폭은 약간 좁은데 이렇게 앞쪽으로 깊이는 꽤 긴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스페어 파트 같은 거 있고요. 이쪽에 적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도 이제 배터리 쪽이 이쪽에 있고요. 네. 자, 그러면 휠이랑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타이어는 약간 타이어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타이어는 2022년식이고요. 245에 40에 18인치 크롬 휠이 장착되어 있는데 타이어 상태는 지금 교체를 해야 될 그런 상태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쪽도 지금 크롬 휠의 모습이고, 그다음에 이쪽에 군데군데 조금 이렇게 휠기스도 조금 있습니다. 네, 똑같이 이 차량도 2022년식 타이어가 꽂혀 있고, 뒤쪽도 타이어 상태는 많이 남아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구입하시고 타이어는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휠기스는 조금씩 있고요. 이쪽도 타이어가 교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캐딜락 CTS 차량의 엔진룸이고요. 지금은 시동을 켜놓은 상태인데 가솔린 차량답게 매우 정숙하고 조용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냉각수도 딱 맞게 채워져 있고, 기타 이제 누유라든지 냉각수가 새는 그런 모습도 전혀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엔진오일은 중고차 특성상 한번 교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가솔린 차량답게 매우 조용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사고도 전혀 없고요. 마찬가지로 볼트를 푼 흔적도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뒤쪽부터 볼게요. 일단은 이 차량은 이 그레이 컬러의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매우 좋은 편이고 시트도 미국차답게 아주 컨디션도 좋고 품질도 아주 좋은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이런 상태입니다. 그럼 한번 운전석 가보겠습니다. 운전석 보기 전에 차량의 그 측후방 감지 센서도 있습니다. 이렇게 센서도 있고 실내 한번 가보겠습니다. 실내 보시면은 아직 비닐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비닐도 아직 뜯지도 않고 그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쪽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그 차량을 탑승할 때 내리면 조금 뒤로 옮겨지는 그런 거고, 문 열고 닫기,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조절 버튼, 윈도우 버튼이 있습니다. 시트 상태도 지금 좋습니다. 이쪽도 지금 가죽 시트라서 아주 짱짱하고 브라운 시트라서 차량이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전자 파킹 HUD 버튼이 있습니다. 정보라든지 밝기 조절하는 버튼이 있고, 전동 시트도 정상적으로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럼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의 실내에 지금 들어왔는데요. 이 차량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전자계기판이 적용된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셋 눌러서 이렇게 바늘식으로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테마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테마 변경은 단순, 요렇게 단순, 밸런스, 대부분 지금 이 화면으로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테마 변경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고급을 하면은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뀌고요. 이렇게 됩니다. 바뀌고, 그리고 실내로 봤을 때 여기 부분은 이제 핸들 열선이 있고요. 핸들 열선이 있고, 그리고 앞차 추돌 방지 간격을 조정하는 그런 버튼이 있고, 크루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지금 음량 조절 버튼이라든지 주파수를 잡는 그런 버튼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순간 연비라든지 이런 걸 조절 볼 수가 있고, 이쪽은 이제 순간 연비, 그리고 가운데 화면, 그리고 블루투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온도 범위, 트립, 타이어 압력까지, 엔진오일 체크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순간 연비를 많이 체크하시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11만 2341km입니다. 깜빡이랑 모두 정상적으로 들어오고요. 오토라이트를 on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 하시면 지금 기어봉인데요. 기어봉은 지금 이렇게 안쪽을 눌러서 기어를 변속하는 그런 방식이고, 지금 드라이브랑 후진이랑 중립했을 때 미션이 튄다거나 그리고 그 마운트 상태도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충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모드입니다. 모드를 바꾸면은 이렇게 보시면 투어 모드, 스포츠 모드, 스노우 모드가 있는데 보통은 투어 모드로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차량의 이제 그 센터 fascia인데요. 지금 캐딜락 차량은 지금 거의 대부분이 지금 그 전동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글로브박스 여는 것도 이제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 이걸 누르시면 터치식으로 이렇게 글로브박스를 열고 닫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 깜빡이도 이게 터치식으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차선 이탈 방지를 켜고 끄는 그런 버튼이고요. 전방 센서 버튼이고요. 이쪽도 볼륨도 다 터치식으로 이렇게 볼륨 조절 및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통풍 시트가 있고요. 열선 시트도 이렇게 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반대쪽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렇게 끄고 켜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터치하면은 이렇게 터치식으로 안에 하이패스 단말기가 있는데 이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갑이라든지 뭐 기타 물품들을 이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이 끝쪽에 이 터치식으로 살짝만 대면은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을 터치해 주시면은 내려갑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도 지금 터치식인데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예, 컵홀더가 생기고 반대로 당기시면은 이렇게 전동식 이런 커버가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시가잭 버튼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도 사실은 많이 사용할 것 같지는 않지만 내비게이션도 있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뉴스라든지 그런 정보가 있습니다. GPS 잘 잡히고요. 후진했을 때 이렇게 주차 보조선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에어컨은 풍량은 이렇게 해가지고 풍량을 조절할 수도 있고요. 예, 그다음에 라디오는 이렇게 해가지고 모드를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라디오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오해하고 있는데 이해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혹시 검색하고 일부러 경주감고 눈물.
7월 기준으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역대 최대 또 판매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라디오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관세에도 좀 판매는 잘 되고 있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룸미러고요. 룸미러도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크지도 않고 아주 미니멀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블랙박스도 지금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선루프입니다. 선루프는 이쪽 방금 누르시면은 이 후열의 커튼을 열고 닫고 하는 그런 버튼이고요. 예, 그리고 선루프는 이제 이쪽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블라인드가 이렇게 잘 작동되고요. 다시 닫아 보겠습니다. 예. 선루프를 열어보겠습니다. 선루프는 여기 작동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예, 다시 열기 하시면은 원터치식으로 선루프도 잘 열립니다. 네, 선루프고요. 네, 지금 실내등이라든지 그런 것도 모두 정상이고, 보조석 시트도 사용감이 많이 없이 깨끗한 편입니다. 편이고, 전차주분께서 이거 쿠션도 장착을 해놨고 깔맞춤으로 장착을 해 놓으셨습니다. 실내는 전반적으로 매우 양호한 편이고, 실내가 이렇게 뭐 흠집이 있거나 사용감이 많은 그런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은 비흡연 차량으로 담배 냄새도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고 매우 괜찮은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캐딜락 차량의 이제 옵션 한번 말씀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온도 조절 이렇게 터치로 다 할 수 있고요. 터치로 이렇게 풍향이라든지 그리고 온도 조절, 그리고 이렇게 뒷좌석까지 앞쪽에서 다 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도 이제 에어컨 켜고 끄는 그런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홈을 누르시면은 설정에 가시면은 그 차량이 있습니다. 차량에 가시면은 가보시면은 잠시만요. 예, 여기 차량이 있죠. 차량으로 누르시면은 충돌 감지 시스템, 그러니까 후진했을 때 지금 충돌, 지금은 이제 안전 시트에서 이제 진동으로 알려주는데 이제 소리로 할 수 있고요. 보통은 시트에서 합니다. 그리고 충돌 대비 끄고 키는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측후방에서 차량에 왔을 때 그런 측후방 감지 센서도 있고 전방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변경했을 때도 이렇게 알림으로 경고를 해주고요. 네, 라이팅 설정도 여기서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파워 도어, 리모컨 등 차량에 대해서는 이렇게 다 할 수 있고요. 라디오, 그 다음에 언어 설정, 시간까지 다 터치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했을 때 전방에 있는 뭐 어떤 물체를 감지했고 제가 뒤쪽으로 한번 쭉 이어보겠습니다. 이쪽에서 시트에서 이제 경고, 위험하다고 알림을 줍니다. 소리 들으셨나요? 예, 이렇게. 예. 이쪽은 이제 주차 보조 장치를 켜고 끄는 버튼인데요. 보시면은 주차 보조 장치 off, 주차 보조 장치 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쪽을 하시면은 드라이브를 넣었을 때, 후진을 넣었을 때 이렇게 주차 보조 장치를 하는 그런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지금 이건 이제 주차 이제 전방 이제 주차 공간을 찾는 중 이렇게 나오는데요. 직각 주차를 할 때 이렇게 주차 보조 시스템입니다. 버튼으로 끄고 켤 수가 있습니다. 비활성화, 그리고 활성화 이렇게 됩니다.
이 캐딜락 CTS 차량의 이 성능 기록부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2015년식으로 되어 있고 11만 2천 킬로, 그리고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저희가 매입했을 때 누유라든지 누수 체크도 했을 때 누유 누수도 전혀 없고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가솔린 터보 차량이라서, 그리고 2.0 터보 차량이라서 출력도 매우 좋은 편이고, 터보 차량이라서 연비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이렇게 지금 구간을 지났을 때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도 전혀 없고요. 좀 출력을 내볼게요. 브레이크 밟아보겠습니다. 브레이킹도 좋고 출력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 지금 시운전했을 때 특별하게 문제는 없었고요. 제가 매입해서 상품화하는 과정에서 제가 직접 매입해서 오는 그 길에서도 특별하게 차량의 하체 부분이라든지 차량의 문제점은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주 컨디션 좋은, 그리고 관리를 잘 한 그런 CTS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차량을 한번 띄워서 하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체 상태는 어떤지, 그리고 하체에 뭐 부식이라든지 아니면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라이트를 켜서 지금 앞쪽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차량의 지금 하체 상태입니다. 하체의 상태이고, 라이트를 비췄을 때 하단부에서 누유가 생기거나 누유가 흐른 자국은 볼 수 없습니다. 예, 볼 수 없고, 이쪽은 이제 에어컨에서 나오는 물이고요. 하체에서 저희가 점검을 했을 때 누유 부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오일팬인데요. 오일팬도 한번 교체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교체를 한 것 같고, 이쪽에 오일팬입니다. 오일팬 쪽에서도 전혀 누유가 없고, 그리고 미션 사이에서도 전혀 지금 누유가 없고, 한번 오일팬이랑 미션 오일팬은 한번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엔진 오일이랑 미션 오일팬 한번 작업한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고무 같은 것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앞쪽으로 가보실게요. 앞쪽으로 가도 문제 없고, 지금 커버가 있기 때문에 커버를 풀 수가 없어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이시는 것도 지금 고무가 조인트가 터졌다거나 그런 것도 지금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쪽도 보시면은 이제 활대 링크 그리고 변속 조인트 lower arm도 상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하체 보여드리면 쭉 이어져서 뒤쪽입니다. 뒤쪽 부분도 지금 콘티를 한 것 같고, 사륜 구동이기 때문에 이쪽에 대우 라인도 누유는 전혀 없고, 한번 차량을 판매하시기 전에 작업을 한번 깨끗하게 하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체도 보여드렸고, 이쪽은 마오라 상태고요. 그리고 후진했을 때 등이 들어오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크게 문제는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직접 매입한 캐딜락 차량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차량은 저희 김해 진영 매매단지에 있고, 차량을 직접 보러 오셔서 시운전 및 하체까지 띄우셔서 차량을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이 차량은 지금 신차가가 7천만 원인데 지금 감가가 많이 돼가지고 6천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지금 현재 엔카 기준으로 1,100만 원에 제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1,100만 원에 지금 캐딜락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감가가 많이 돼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이 궁금하시면은 김해중고차 상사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